Hello. 안녕하세요 여러분, 봉구입니다. 긴 말 안하고 쌈뽕한 레이나 플레이 가져왔습니다. 기대가 1도 안되네 키키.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shit. 이럴 때 깜짝 마샤를. 어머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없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한 끗이 하시네, 한 끗이.
도망칠 곳은 없다. 조심해라. 괴물 간다.
억까지마, 억까지마, 억까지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지원! 지원을 부탁한다. 막상 안 오니까 좀 섭섭하네.
눈을 가려주지.
어쭈, 날 묶은 놈 꼬리 좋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잘 안 보일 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갓! 슬슬 시동 한번 걸어볼까?
확보 중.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갓! 아, 충 재능 있다 바이퍼야. Let's go! 바선 갈 거니까.
시야를 훔쳐주지.
아이고 깜짝이야. 와, 진짜 깜짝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야를 훔치겠어.
개꿀이요. 여기 시원하게 내가 잡고 있을게. <laughs> What the fuck?
공수 교대.
Let's go, let's go. 집중해보자, 집중해보자. 레이나는 공격부터 아니겠습니까 선생님들? 한번 갈게요 그냥 시원하게. 거기 돌뿌리 조심하라니까. 아이고 참 제트님. 것이요.
자, 간다.
눈을 가려주지. 시야를 훔쳐주지.
교육 시작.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류탄! 잘 안 보일 거다. 시야를 훔치겠어.
조심해라. 괴물 간다.
땀으로.
레이즈야, 어때?
심하게.
심장 괜찮아? 뭐 요정도?
적군이 한 명 무결점 플레이.
Nice! 발로란트는 흐름이죠? 이제 흐름 저희 팀에게 넘어왔습니다. 딱 기다려라 그냥.
시야를 훔쳐주지. 여기까지. 눈을 가려주지.
어! Shit! 범죄 당했습니다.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30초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여기야.
아, shit! Oh my god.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물러서.
아, 까비. 어? Wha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수비팀 승리.
젠장! 왜? 눈물이 왈칵! 봤으면 봤다고 말씀까지 부탁드립니다. 진짜 역대급 억울합니다. 다이아 3? 장난해? 리콘까지 투자했다는 거는 들어오겠다고 광고를 하고 있죠. What? 에?
잘 안 보일 거다. 딱 궁극기가 준비됐어. 시야를 훔쳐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What the fuck? 아, 점픽할래 했는데.
시야 재장전 중. 시야 확보 중. 날아볼까?
소바 말 안 해도 알아서 척척 스킬 너무 잘 써주고 너무 감사하고. 까꿍 것이요. 아, 이거 오늘 뭐 춤 많이 보네? 재미가 있다. 질리지가 않는다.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정신 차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시야를 훔쳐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교육 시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부금까?
Nice.
이겼잖아. 한잔해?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후. 자, 들어가자! 드디어 보상 받는구나! 어? 얼마나 힘들었는데 드디어 보상을 받아. 가!
카운트다운 시작.
도망칠 곳은 없다.
시야를 훔쳐주지.
Oh, shut up, shut up, shut up. Nice. Last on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할 일.
More, more, more. More me. Me, me, me.
Nice!
Nice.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가야지! 그래 가야지! 빨리.
시야를 훔치겠어. 잘 안 보일 것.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Reload reload. Nice! 우리 팀 진짜 최고다 진짜. 전판이랑 너무 달라. 킬조이 주머니에 이렇게 오딘을 몰래 이렇게 싹. 킬조이가 아주 좋아한답니다. 근데 인사 한마디 없는 건 좀. B main을 비워? 야, 너네 안 되겠구나. 아이고 깜짝이야 오멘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까꿍 많이 놀랍지. 끄끄끄.
시야를 훔쳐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갓! 댄스 타임.
공수 교대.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회수.
설치.
지금 사이트 러시할 때보다 더 떨리는 거 알지? 사실 존나 쫄린다. 체크메이트. 후! 조질 뻔.
포탑 전개.
벌레 같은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캬레!
공격팀 승리.
나이스 팀! GG!
해지.
이거거든! 어? 뭐야, 깔끔 스무스 하잖아 그냥. 어? 이렇게 쉬운 거를 그냥, 어? 이거야! 초월자? 이게 뭔데? 차렷! 수고하셨습니다! 이것도 진 것도 말이 안 돼! 이걸 왜 자! 다이아 3이라고? 다이아 3이라고? 너가 다이아 3이라고? 너가 초월자 1이라고? 너가 초월자 1이라고? 말이 돼 이게? 어? 꺼져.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심심할 때 한번 놀러와주세요. 쌈뽕하게 합니다.